자, 두 점이 있고 포물선이 있대요. 일단 포물선부터 구하면, 포물선부터 한번 그리면 어떻게 되나? 자, 두 점이 있어요. 근데 포물선도 있고, 일단 포물선부터 구하면은 포물선 어떠노? 음, 잠깐만. 중심부 좌표, 꼭지, 아, 꼭지점 좌표가 어떻게 되나? 얘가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, 일이 꼭지점인 아래로 볼록인 함수예요. 그 다음에 영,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, A가 있고, 또 일, 일이 여기 있어요. 그런데 P는 어디 위에 있냐면 이 위에 점이야. 오, 쏘리. 요렇게 연결한 이 삼각형의 넓이가 제일 최소가 돼야 돼. 제일 작아야 돼요. 그때 요 넓이를 구하래. 그럼 P가 여기서 변하는데 넓이란 것은 뭐야? 요 밑변 에이비는 늘 일정해요. 아, 이게 영, 마이너스 일이니까 늘 일정하니까 언제 넓이가 제일 크게, 제일 작겠냐면은 여기서 높이가 제일 작을 때 제일 크겠지. 밑변은 똑같으니까. 그럼 어느 부분이에요? 얘와 평행한 직선을 그으라고 이렇게 슉슉 그었을 때 어느 점? 한 점에서 만나는 이 지점일 때가 거리가 제일 작죠. 왜? 평행하게 쭉 그으니까 거리가 제일 작은 게 평행한 사이 거리는 이렇게 거리가 나올 거니까 제일 작은 지점은 이렇게 한 점에서 이렇게 접할 때가 제일 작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접한다고요. 요 지점이라고. 여기가 P가 될 때다까지는 확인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얘 기울기가 얼마인지만 보면 알고 있어요. 에이비의 기울기는? 기울기는 일 빼기 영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어서 이라고. 그러면 뭐라? P를 지나는데 기울기가 얼마인? 이인 직선이에요. 그래서 y는 이엑스 플러스 k로 놓고 얘가 어디에서 y는 x제곱 더하기 사엑스 플러스 오와 접해야 된다고. 그럴 때 최소가 될 거니까 접하니까 뭐를 가져? 중근을 가질 거니까 x제곱 넘기면요. 갖다 놓으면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오 빼기 k가 영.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이고요. d가. 근데 완전 제곱으로 같으니까 d가 어떻게 돼? 일 될 때잖아. 그러면 여기가 반의 제곱이 일 될 때니까 k는 얼마? k는 사일 때요.
자, k는 사. 그래서 k는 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라고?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돼요. 그 다음에 할 일은 P점의 좌표를 꼭 구해야 하는지, 구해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도 될지, 아니면 요 길이는 구해지잖아요. 길이가 얼마야? 루트 오란 걸 알 수 있으니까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점의 좌표 몰라도 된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이 엑스 빼기 y 플러스 사는 영과 어디? 영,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높이가 되네. 그럼 d는 루트 오분의 영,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오가 되니까 루트 오죠. 따라서 넓이는 이분의 일, 가로 이 길이가 루트 오, 높이는 루트 오니까 얼마야? 맞지? 이분의 오가 구하고자 하는 거에 답이 된다. 그 다음 억지로 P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한다면은 뭐라? 요 놈에서 중근을 가질 거니까 x 더하기 일의 제곱이잖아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얼마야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가 되는 거고요. 혹시나 미분을 배운 사람이면 얘와 평행하니까 미분했는 게 기울기잖아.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사고요. 얘가 이가 되니까 x는 얼마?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럼 마이너스 일, 이가 금방 나오니까 요 삼각형 넓이는 구해져요. 근데 이거는 미분 단원이 아니어서 그냥 판별식을 이용해서 풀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